잘 아시겠지만 이 자영업자, 이 중소상공인 분들이 거의 2년여 동안 정부에서 문 닫으라 그러면은 문 닫고 소독하라 그러면 소독하고 정부의 시책에 정말 성실히 따랐을 뿐입니다. 이 결과가 이제 거의 망하고 더 이상 대책이 없어서 정말 살기 힘들어서 거리로 나와서 하소연한 것밖에 없습니다. 어느 누가 제대로 이분들의 목소리를 들어준 것도 없고 제대로 이분들을 대책을 세워준 것도 없습니다. 알량한 지원금 몇 푼 줬지만 이분들의 생계를 대책을 만들어주기에는 정말 부족한 금액이었습니다. 당연히 이분들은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가게 문을 열지 않는다면은 살아갈 방안이 없었습니다. 진짜 이분들이 말하는 코로나로 죽으나 장사를 못해서 죽으나 이분들한테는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발 목소리라도 들어달라, 말이라도 한번 들어달라. 그래서 고육지책으로 나와서 한번 하소연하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선량한 자영업 중소상공인들은 감염병 이거를 예방하라고 다른 민주노총이나 노동자들처럼 과격한 시위를 한 것도 아니고 드라이빙 스루로 어떻게든지 합법적인 선에서 차량 시위를 한 것입니다. 그것도 거리를 지켜가면서 지금 집시 시위를 하지 못하게 하는 이유는 감염법 예방을 막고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분들이 그것마저도 지키려고 차량용 1인 시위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마저도 경찰 어마어마한 병력을 동원해서 차단하고 진압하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분들이 한 곳에 모일 수밖에 없었던 여러 가지 요소가 있었습니다. 검문에서 세워놓고 집으로 돌려보내고, 이틀 동안에 이분들이 얼마나 공권력의 억압을 경험했겠습니까? 공포를 경험했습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경찰서에서 소환하겠다, 조사하겠다, 공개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민주노총의 수천 명의 시위 제대로 대처 못하고 길거리에서 집단적으로 거리에서 하는 시위를 우리는 목도했습니다. 그것마저도 우리는 보면서 많은 무력감을 느꼈고 국민들의, 시민들의 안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자영업자의 하소연과는 질적으로 틀린 겁니다. 그런데 똑같은 잣대로 이렇게 이 자영업자 중소상공인들의 목소리를 이렇게 한다는 것은 과거 유신시대 긴급조치를 하는 거와 뭐가 틀릴 것이며 이렇게 자영업자들의 목소리를 이렇게 민생을 외면하는 것은 정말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잘 아시겠지만 우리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는 민생을 외면하는 또 민생을 저버리는 이런 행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처하겠다고 얘기했으며 우리 자영업 비대위 김기홍 대표가 경찰서에 소환되는 이 불행한 일에 대해서는 끝까지 국민의힘 차원에서 또 우리 민생위원회 또 소상공인위원회 차원에서 끝까지 지켜볼 것이고 또 자영업자 중소상공인들을 함께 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고 법률 지원을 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분들은 정말 죄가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이분들은 정말 민생의 기초이고 살고자 하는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목소리를 낸 것밖에 없다는 사실을 국민 여러분들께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김기홍 자영업 비대위 대표께서 경찰서에 성실히 조사하겠다는 의지로 이렇게 다른 변호인들도 물리치시고 이렇게 조사하러 성실히 조사받기 위해서 나오셨습니다.
저는 이 김기홍 대표와 함께 이렇게 옆에서 동행을 한 이유는 다른 목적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이거는 민생은 정치에 여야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정치의 최종적인 목표는 민생이고, 특히 정말 이 어려운 시기에 자영업 중소상공인들이 무너졌을 때 정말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특히 이 어려운 시기에 이 자영업 중소상공인들은 국가를 위해서 정말 희생하고 국민들의 방역을 위해서 함께했던 분들입니다. 이분들을 저버린다면은 누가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난지원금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이분들이 엄청난 무슨 혜택을 받은 것처럼 이야기하시지만, 이분들 한 달 진짜 보름치 임대료도 안 되는 것 같고 어떻게든지 살아보려고 애를 쓰시면서 또 국가를 위해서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노력하셨다는 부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버틸 수 있는 한계가 왔다는 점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영업 비대위 관계자 여기에 계신 분들, 김기홍 대표뿐만 아니라 분들 정말 우리 이웃이고 우리 함께 살아가는 민초들이고 정말 서민들입니다. 우리의 여러분들 함께 좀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